예, 짐도 다 붙이고 언니하고 형부랑 맛있는 거 지금 먹으러 이제 갑니다. 이제 국수하고 먹으러 갑니다. 제가 완전히 언니하고 동생들한테 지금 <laughs> 더 가까운 그런 저기를 하려고 이런 일이 있나 봐요. 네, 고맙습니다. 오늘 식구들 다 만나서 있는 거 아까 봤어요. 아, 지금 뭐 먹으러 갑니다. 지금 이거 다 아시아나 그 서비스가 다 해줬어요. 저는 휠체어 타고 신나게 갑니다. 언니한테 언제 이렇게 언니 멋있다. <laughs> 우리 언니 요양보호사예요. 근데 나한테 실습한대 지금. <laughs> 코로나 때 실습도 안 하고 자격증 땄는데 했어?
왜 안 해?
<laughs> 어, 잘했어.
했어. 나가서 안 했지.
그러니까 여기 나와서 했잖아, 공항에서 지금. 어. 좋네. 형부 오나 봐. 언니가 더 빨라. 응. 좋다. 좋아. 지금 뭘 먹을 것인가 얘들도 다 하고 다니고. 지금 아시아나 공항이 이렇게 좋네. 아니 여기 제주 공항도 이렇게 좋으네요. 여기도 식당가 저 위네. 아, 엘리베이터 타고 가는 거야? 좋다. 아이고 이런 다쳐가지고 전부 동생들한테도 오히려 아픈 동생들한테 받고 좋네요. 좋아.